약간 베벌리 힐, 베벌리 힐, 베벌리 힐. Welcome to Beverly 힙합을 만수로. 베벌리 힐, 베벌리. 오늘 미용실에서 머리하고서 와서 너무 지쳐가지고 앞머리 자르고 염색했는데 조금 성공적일까요? 이제 9시면 집에 귀가해야 되니까 갈 곳이 진짜 더더욱 적어져요. 갑자기 좀 그런 유튜브 배경음악들 저작권 그런 음악 저작권에 대한 게 조금 생각이 들었는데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게 저작권 침해? 이걸로 올라가 있더라고요. 물론 제가 그렇게 수익을 올려서 하려는 그런 취지는 아니고 취미생활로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렇게 배경음악으로 틀어놓은 것도 저작권으로 될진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laughs> 갑자기 생각났는데 저 노래가 너무 꽂혀서 지금 집에 와서 저 노래 틀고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본의 아니게 지금 9시면 다 닫아가지고 강제기가. 잠옷 갈아입고 하니까 너무 편하다. 얼마 전부터 너무 힘이 딸려가지고 친구한테 장어 먹자 했는데 다 까이고 결국 집으로 배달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오늘 머리 한다고 더 기력이 딸렸어요. 미용실 갔다 오는 거 진짜 진짜 힘들지 않아요? <laughs> 미용실에 아까 3시 반에서 한 3시 45분쯤 도착했는데 나오니까 거의 6시 된 거예요. 진짜 뛰쳐나오고 싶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좀 다크한 퍼플? 이렇게 이걸로 염색하고 그리고 앞머리도 몇 년 만에 자르니까 좀 기분 전환 되긴 됐는데 아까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계속 친구한테 나 정력 딸려. 나 스태미너 막 계속 정력이 딸려 막 그렇게 외쳤거든요. 근데 제가 다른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여자한테도 정력이란 단어 쓰는 거야? 몰라, 그건 모르겠고 내가 웃기려고 한 건데 그랬죠. <laughs> 그래서 지금 장어가 소금 맡았고 양이 많다. 이거 내일 장어덮밥 해 먹어야겠다. 양파 조금 썰어놓고 저기 조금 남은 생강채랑 넣고서 이거 소스, 데리야끼 소스 조금 올리고 이렇게 해서 장어덮밥 다음날 해먹어도 맛있거든요. 여름 막바지에 이렇게 기력이 딸립니다요. 이렇게 집에 와서 장어를 시키고 복분자를 사왔어요. 나는 일단 소금 맛이 좋아서 음악을 틀어야겠다. 먹방도 쑈미쿡티비의 일부니까요. 머리한 기념으로 너무 기력이 빨려서 먹고 있는 오늘 타이틀 이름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미용실 다녀온 날. 미용실 다녀온 날 기력이 딸리니까 몸보신을 위해 시킨 장어 세트, 거기에 복분자. 저는 소금구이를 먹어볼게요. 생강이랑 같이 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 언제적 쇼미더머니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한 마리가. 그래서 이거랑 복분자. 호랑나비. 장어 먹으니까 진짜 힘나는 느낌 들어요. 스웩! 원래 토요일날 이 시간에 TV가 뭐 하죠? 짠! 근데 왜 장어가 그렇게 보양식이 좋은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 장어가 힘이 대단하잖아요? 그런 힘으로, 그런 강인한 생명력으로 파닥거리고, 그리고 문어도 제가 상당한 보양식이라 들었거든요. 문어가 그 빨판 있죠? 그런 딱 붙는 그 흡착력, 그런 거에서도 되게 생명력이나 그런 끈질긴 그런 것 때문에 보양식으로 좀 적합하다 들었는데, 아마 장어도 좀 비슷한 맥락이지 않을까. 다 그냥 핑계 대지 말고 그냥 오늘 장어가 먹고 싶었어요.
너와 같이 사 누가
맵지? 뭐가 매운 거지? 생강이 매콤한. 깻잎에 싸 먹어도 맛있는데. 가사가 좀 올드랩이긴 한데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 나한테 하는 소리 같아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얘기일 수도 있죠? 뭘 애쓰려고 굳이 노력하지 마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내비두세요. 그렇게 노력한다고 될 거였으면 진작에 됐겠죠? 가을이어서 조금 심란한가 봐요, 제가. 쇼미더머니 이때가 재밌었는데. 알, 연결, 우리, 이거. 어차피 우승은 송민호. 어차피 얼굴이 다 합니다. 어차피 우승은 송민호. 정해진 각본이었어. 어차피 우승은 얼굴 송민호, 송민호. 와, 비아이 진짜 오랜만이다. 저때 쇼미더머니가 진짜 재밌었는데. 장어 먹다 계속 딴짓하고 있어요.
잘생겼다.
잘생겼다고 비아이가? 역시 잘 나가면 잘생겨 보여. 본의 아니게 지금 요새 9시 4단계니까 9시에 강제귀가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집에 와서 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부지런 떨어서 그 전에 볼일 다 봐놓고 조금 바른 생활 아닌 바른 생활? 굳이 만약에 그 전에 제약이 없던 시절로 돌아온다고 하면은 그냥 이 시간들이 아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냥 이따 나가지 뭐 이따 나가지 뭐 이러면서 불규칙하게 생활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맞춰진 것도 어느덧 조금 너무 코로나화 된 생활이라고 할까? <laughs> 너무 집순이 됐어요.
그리고 좋기도 좋아요. 오늘 영화나 몇 편 보던가 넷플릭스 드라마 뭐 재밌는 거 뭐 있지? 그거나 하면서 토요일에 휴식을 취해봐야겠어요. 얼마 만에 앞머리야? 또 언제 가본지. UMF 가고 싶다. 움프 움프. 일단 제가 너무 장시간 외출을 하고 미용실도 갔더니 눈이 너무 퍽퍽해서 두서없는 장어 이야기는 여기서 그만하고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즐거운 토요일 되세요. 다음에는 진짜 쑈미쿡티비니까 요리하는 영상으로 해서 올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다들 행복한 주말 되세요. 안녕.